제발 시야를 넓게 보세요. 딜딸 치려고 모여있는 데만 보지 말고.
도비스.
<clears throat>
5, 4, 3, 2, 1.
딜러 물약.
피 봐야 해.
쫄 나올 거야. 5초 전.
4, 2, 1.
준비하고.
아프지 마세요.
재활.
뒤에서 나왔고 어글 먹어주고. 강타 맞지 말고. 해고렉스 짤 좀 봐. 맹습도 끊어야 되는데. 첼리벨리 1 챙겨주고 왕소 1 챙겨줘. 어둠 뒤쪽에 깔고.
2, 1.
천상의 창가.
현찬 잘 올렸고. 와, 저게 저렇게 끌려가네. 똥물로 뛰어. <clears throat> 이동. 역삼으로 이동. 잠시간 어둠 뒤쪽에 잘 깔아주고. 아니 뒤쪽으로 왜 자꾸 끌고 가는 거야? 다이아로 이동. 아니 왜 끌고 가는 거야? 자꾸 실시야에서 사라져.
4, 3, 2, 1.
어둠 뒤쪽 가서 깔고. 쫄라왔고. 흡선 치에토.
피 봐야 해.
치에토 흡선.
치유해요. 협상.
맹습 잘라주고.
4, 3, 2, 1.
뒤쪽에 나가서 깔고.
헤라클레스 제집. 맹습 끊어주고. 벡시오나 딜 더 해야 돼. 세 번째 쫄 나오고.
3, 2, 1.
재활.
잠식하는 어둠. 벽 쪽에 붙어서 깔아. 힐 마무리해주고. 이동 준비. 이동. 동굴로 이동. 동굴로 더 이동해. 더 이동해. 역삼으로 이동. 집중하고. 왕소 1 챙겨줘. 뒤쪽으로 돌지마 탱커. 그냥 직각으로 쏴도 돼. 상관없어. 이동. 힐러들 지금 만화 물약. 탱커 더 뒤로 빼줘.
조심해.
4, 3, 2, 1.
스톱. 됐어.
피 65%.
천천.
천상의 창가. 협상.
Breath breath breath. 아니구나. 아씨 놀래라. 깔아. 별로 이동해. 별로 이동해. 별로 이동해. 이동부터 빨리 해.
3, 2, 1.
자리 잡고. 역삼 따라서 이동하고. 판다곰들이랑 붙고.
치유의
채도 잘 올렸고. 블러드. 별 쪽으로 있어. 별 쪽에 있어. 별 쪽에 있어. 제발. 오케이. 이동하고. 중간으로 이동해. 중간으로 이동해.
조심해.
판다곰들을 전부 넣어주고. 황폐화 다 같이 맞아. 근딜들.
아프지 마세요.
됐고. 브레스 올 거야. 별로 이동할 준비. 별로 이동해. 버프 챙겨주고.
1.
별로 이동해. 벽 쪽에 깔아.
아프지 마. 정수기.
진동 주고.
재활.
브레스 네 번째. 달로 이동할 준비해. 집중해. 집중해.
아프지 마세요.
달로 이동. <clears throat> 황폐화 같이 맞고.
아프지 마.
죽을 것 같아.
나한테 수호 영혼 좀 걸어줘. 아니, 탱커한테, 탱커한테, 탱커한테.
피 봐야 해.
아이, 미친. 내가 나한테 부르는.
아프지 마.
이동하면서 별 쪽으로 이동하면서 별 쪽으로 이동.
아프지 마.
개인 생존기랑 생석 다 먹어.
하지 마.
이번 황폐화 탱커 죽어. 이번 황폐화 탱커 그냥 죽어.
아프지 마세요.
이번 황폐화 탱커 그냥 죽어. 죽으라고 말했어. 들어가지 마. 딜러들 자생 생각하고. 뭐야, 어디로 도는 거야? 아, 쉣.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갑바 윤회해봐. 개소리 윤회해봐. 아우 씨, 진짜. 아, 정신 하나도 없네.